자기관리가 중요한 만성질환 당뇨. 약을 잘 먹고도 조절되지 않는 혈당에 한숨만 늘어가는 환자들. 홍현종 환자분은 당화혈색소가 저번보다 더 많이 올라갔네요. 약은 잘 챙겨 드셨다고 했는데 이번에 교수님께서 약을 좀 증량해 주시려나요?
일단 교육을 해 들어오면 약은 잘 드셨다고 하셨고 혹시 최근에 식사 조절이 안 되었을 수도 있으니까 점검해봐야겠어요.
근데 여기 김선홍 환자분은 교육자료 보신 다음에는 혈당이 조절이 많이 되셨어요. 정말 다행이에요.
당뇨병 교육으로 당뇨병 환자 사망 위험 26% 감소. 처음 겪는 병에 두려워하는 환자들. 먹는 것, 운동하는 것, 규칙적인 생활 습관으로도 잡히지 않아 약까지 먹어야 하는 당뇨병. 당뇨병 환자들의 다양한 고민과 우려에 대처하고 당뇨병 환자의 습관을 바꾸는 바른 교육을 위해 노력 중인 우리는 혈당관리 교육자입니다. 10년 전부터 저희 당뇨병 센터에서 꾸준히 당뇨병 관리를 받고 계신 두 환자분입니다. 바로 홍현종님과 이영숙님이신데요. 진료 때마다 손을 꼭 잡고 다정히 내원하는 모습이 저희 당뇨병센터 간호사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워너비 부부상이십니다. 또한 이곳 당뇨병센터에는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한 우수한 하드웨어를 갖춘 것뿐만 아니라 유수의 실력을 갖추고 교육 인정증을 취득한 4명의 당뇨병 교육 간호사가 근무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호사님들이 자식만큼 친절하게 혈당 관리를 잘 해야 된다고 천천히 또박또박 잘 알려줘서 오늘 또 병원 와서 한시름 덜고 가네요. 인슐린 맞을 때 조금 겁이 나고 그러는데 괜찮습니다.
그래도 선생님이 잘 해주시니까 혈당이 안 오르고 우리 아저씨도 전번에 입원도 하고 많이 했잖아요. 관리를 잘 해주시니까 많이 좋아졌고 저도 운동 많이 하고 제대로 선생님 말씀 잘 들으니까 좋아졌어요. <laughs> 많이 좋아졌어요.
안녕하세요. 전 조선대학교 병원 당뇨병센터에서 당뇨병 교육을 맡고 있는 당뇨병 교육간호사 김슬기입니다. 남성 환자분의 경우 연세가 많고 반드시 인슐린 사용이 필요했던 환자분이셨는데요. 첫 인슐린 도입 당시에 인슐린 치료를 위해서 입원 치료를 받으셨고 입원 중에 인슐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충분히 교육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노령 당뇨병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인슐린 사용을 잘 하지 못해서 당뇨병 케톤산증이 발생하거나 또 반대로 과량 투여를 하는 경우 저혈당성 쇼크 등 급성 합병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환자분들이 인슐린을 잘 사용하고 계시는지 내원 시마다 자주 점검해 주는 것이 교육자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뇨병은 비단 어르신들만의 병이 아닌데요. 요즘은 젊은 당뇨 환자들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젊은 나이에 당뇨병을 진단받고 관리 중인 정하율님. 주변에 당뇨병 환자가 많지 않은 젊은 연령층의 경우에는 병식 자체가 현저히 떨어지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네, 우리 환자분 당뇨병을 언제부터 앓게 되셨는지.
처음에는 당뇨병으로 인한 증상을 몰랐어요. 살이 빠지니까 좋다고 생각했을 거 아닌가요? 그래서 그런갑다 했는데 이제 목도 마르고 자꾸 이렇게 물이 먹고 싶더라고요. 목이 너무 말라서 음료수를 2, 3리터씩 마시고 사실 그것도 여름이니까 더워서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병원에 와서 교육을 받아보니 그게 전형적인 당뇨병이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말고 다른 환자들도 다 같은 증상을 얘기하셔가지고 놀랐어요.
일례로 두통이나 소화불량처럼 당뇨병 약을 잠깐 먹고 약이 떨어지면 그만 먹어도 된다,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당뇨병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는데요. 여러 장기에서 합병증을 일으키고 심하면 사망에까지 이를 수도 있지만 뚜렷한 자각 증세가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 들어 젊은 당뇨 환자들이 크게 느는 이유는 서구식 식습관이 자리 잡은 데다가 운동 부족, 흡연, 스트레스 등 당을 일으키는 위험 요소도 한몫하는데요. 그동안 당뇨는 어른들이나 신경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지만 의외로 젊은 세대들의 당뇨 걱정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단편적인 정보 전달의 중심의 교육으로는 당뇨병 환자가 스스로 관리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의료계에서는 교육을 통한 생활습관 개선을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 이유는 당뇨병 교육이 환자의 사망 위험을 26%나 줄여준다는 학회의 보고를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당뇨병 치료에서 자기관리 능력을 높이는 당뇨병 교육이 중요한 건 실제 환자의 행동이 변하도록 교육하는 것인데요. 환자의 올바른 케어를 위해 간호사들도 적극적으로 당뇨병 교육자가 되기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어요. 교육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무 경험 500시간을 쌓아야 하는데요. 그 시간 끝에 자격을 갖춘 사람이 시험에 통과하면 자격증이 주어집니다. 저희 병원 말고도 2023년을 기준으로 해서 당뇨병 교육 인증 병원으로 지정된 기관이 총 90개 기관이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들이 의사, 간호사, 영양사, 사회복지사, 운동처방사 등 전문인에 의해 당뇨병 교육을 받고 계시는 중입니다. 당뇨병 교육 간호사의 역할은 환자가 알고 있는 지식 중 당뇨병과 관련된 잘못된 지식이 무엇인지를 확인해 바로 잡아주고 병식을 일깨워 주어 당뇨병 관리의 필요성을 인식시켜주는 일을 합니다. 그로 인해 환자의 합병증 발생을 늦춰 궁극적으로는 삶의 질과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게 큰 목표인데요. 환자별 특성을 고려해 지금 당장 가장 필요한 교육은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환자분들의 현실적인 부분까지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당뇨병, 저희 당뇨병 전문가에게 기대주세요. 맞춤 상담과 케어로 건강에 힘써드리겠습니다. 당뇨병 전문 교육자의 노력, 여러분들의 합병증을 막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혈당관리 교육자입니다.
우리는 당뇨병 교육자입니다.